오늘도 핫한 1분, The One Minute of the Hot, The Best One Minute. 첫 번째 프로그램은 뭡니까?
네, 베스트 원미닛 첫 번째 프로그램은 skylife 채널 21번에서 방송 중이죠. TVN drama 응답하라 1988입니다.
그게 지금 최고지
네.
네.
않습니까?
첫 회는 시청률이 2.9%로 그렇게 좀 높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불안한 출발 아니냐라고 예상들을 많이 하셨는데 2회에는 6%가 넘었고 7회는 7%가 넘었고 4회에는 8%가 넘었습니다. 이제 5회에서 마침내 이제 10%를 가뿐히 넘으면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제 광고가 이제 방송이 나가자마자 8회까지 이미 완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응답하라 시리즈는 거의 뭐 사회 현상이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네. 그렇다면 베스트 원 미닛은 저기 성동일 씨?
성동일 씨는 아니고요. 네, 베스트 원미닛은 응답하라 1988의 중심축이죠. 주인공 혜리 씨를 둘러싼 러브라인에서 나왔는데요. 사실 이제 응답하라 시리즈의 가장 큰 묘미는 이 여자 주인공의 남편이 누구냐라는 거잖아요.
맞아.
그래서 이번에도 남편 찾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갖고 계신데, 이제 유력한 후보 중에 한 명이었던 차선우 역할의 고경표 씨가 원래는 덕선이의 덕선이 그 혜리 씨의 짝사랑이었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고경표 씨의 짝사랑은 덕선이가 아니라 덕선이가 세상에서 가장 증오하는 자신의 언니라는 걸 그게 이제 밝혀졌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표현도 못하고 무뚝뚝하지만 덕선이를 옆에서 말없이 좋아했던 류준열 씨와 네, 천재 바둑 소년으로 이제 6화부터 이제 새롭게 등장을 한 박보검 군이 이제 합류를 하면서 네, 류준열과 박보검 그리고 이제 혜리를 둘러싼 이 세 사람의 삼각관계가 이 drama를 정말 핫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너무 멋있어. 이분도 멋있죠.
아, 무슨 일이야? 어?
보라 누나 있어?
성보라 없는데? 언니는 왜?
눈 오잖아.
야! 거기 서봐. 왜? 왜 성보라야?
누나 좋아하니까.
어디가 좋아?
예쁘고 똑똑하고 착하고.
지랄. 은열. 왜 성보라냐고!
아무튼 그 drama에 나오는 소품들만 봐도 아, 그땐 그렇지. 근데 저도 큰일인 게 너무 아련해요. 야, 어떡하지?
아, 그쵸. 예.
추운 겨울 응답하라 열풍이 또 한 번 전국을 핑크빛으로 물들게 하지 않을까. 과연 덕선의 남편은 과연 누가 될 것인지 함께 <laughs> 지켜보길 바랍니다.
Turn on, turn on, turn on the TV. Only skylife, only skylife, only skylife, only skylife. 느끼는 TV, 즐기는 TV, 재미와 볼거리가 가득한 TV, TV를 켜라, turn on the TV. Skylife.